동해안의 마을 단위 해수욕장 일부에서 백사장을 빌린 뒤 다시 빌려주는 불법 전대가 기승을 부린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문제는 허가 절차가 허술한 데다가 처벌마저 있으나 마나여서 불법 전대가 사실상 방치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마을 운영위원회가 삼척시로부터 백사장 사용 허가를 받은 해수욕장입니다. 하지만 백사장 상가 운영권은 A씨가 넘겨받았고 A씨는 다시 웃돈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재임대했습니다. 불법전대입니다.
몽골 텐트 무조건 하나에 500만 원, 2년 동안 500만 원 이렇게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해수욕장은 지난해에도 전대를 하다 적발된 곳이지만 마을 운영위는 대표자만 교체하고 또다시 백사장 운영권을 받았습니다. 허가를 내준 삼척시는 계약 당사자인 대표자가 달라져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해수욕장 운영을 위한 공유수면 점사용 신청에 대해서 시에서 관계기관과 협의한 후에 허가 처분된 것입니다.
처벌 역시 있으나 마납니다. 전대를 통해 많게는 수천만 원의 이득을 챙기다 적발돼도 벌금은 2, 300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특히 전대를 하다 걸리면 허가 취소 처분까지 받을 수 있지만 지금까지 그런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솜방망이 처벌에다 허술한 허가 절차와 단속 탓에 해수욕장 불법 전대가 마냥 방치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